배움이 꿈이 되는 순간 꿈으로에듀.
이십사 년 고일 삼월 모의고사 삼십일 번 지문을 함께 보겠습니다. 음, 삼십일 번부터 삼십사 번 지문은 빈칸 추론 문제가 연달아 출제됩니다. 어, 빈칸 추론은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기도 하고 실제로 까다로운 건 사실이지만 반복해서 연습하다 보면 충분히 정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지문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빈칸 추론 문제를 처음 접근하거나 어떻게 풀어야 될지 감을 못 잡는 학생들을 위해서 세 가지 정도 접근 방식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결국은 주제 찾기라는 것입니다. 빈칸 추론을 출제하시는 분들이 절대로 아무런 곳이나 빈칸을 뚫어놓는 것이 아닙니다. 전체적인 지문이 가고자 하는 방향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어휘나 문장을 추론하도록 출제를 해놓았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접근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선택지를 고를 때 함정에 빠지지 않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지문에서는 내용의 흐름상 어쩔 수 없이 단순하게 언급하는 내용이 있고 주제와 빈칸과 정말 밀접하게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선택지에서는 단순하게 언급된 어휘 같은 경우를 집어넣고 오답을 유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선택지를 고를 때 주제와 밀접한 정말 빈칸의 내용인지 아니면 단순하게 언급된 내용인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paraphrase를 연습해 보는 것입니다. paraphrase라고 하는 거는 어, 효, 같은 내용을 효과적으로 설명하려고 아, 다른 표현 방식으로 혹은 다른 말로 바꾸어 표현한다는 뜻입니다. 지문 속에서 핵심 내용을 대놓고 드러내고 있지 않을 때에는 지문 속에서 어떤 식으로 어, 하고자 하는 말을 바꿔서 표현했는지를 눈여겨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Every species has certain climatic requirements. 모든 종들은 특정한 기후의 요구 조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what degree of heat or cold, 어느 정도의 열과 추위를 it can endure, 아, 그 종이 견딜 수 있는지. For example, 예를 들자면 when the climate changes, 기후가 변할 때 the places that satisfy those requirements change too. 그러한 요구사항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장소도 역시 변하게 됩니다.
Species are forced to follow. 종들은 따르도록 강요받게 됩니다. 어, 일 번, 이 번, 삼 번 문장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어, 모든 종은 특정한 기후의 요구 조건을 가지고 있고 그런데 그 기후가 변하게 되면 어, 그 요구 조건을 충족시키는 장소 또한 변하게 되고 종들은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어, 사 번 문장. All creatures are capable of some degree of blank. 모든 생명체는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능력이 있냐면 some degree of blank. 빈, 어느 정도 빈칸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택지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어, endurance, 인내심, 그 다음에 이 번은 movement, 이동, development, 발달, 사 번의 어, transformation은 변혁, 어, 오 번은 communication, 의사소통. 어, 사 번 선택지에 모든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어떤 것인지를 오 번 문장부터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Even creatures that appear immobile, 움직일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심지어 생명체는 like trees and barnacles, 나무나 따개비와 같은 움직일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생명체가 are capable of dispersal, 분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At some stage of their life, 그들의 삶의 어, 특정 단계에서는 분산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 번 선택지 같은 경우 어, 생명체가 그 종들이 환경과 장소의 변화에 따라서 무엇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찾는 지문이기 때문에 are capable of dispersal 이라는 부분은 정답의 근거를 제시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 어, 어떤 분산의 능력이냐면 as a seed in the case of the tree, 나무의 경우에는 씨앗으로서 분산할 수 있고 or 혹은 as a larva in the case of barnacle, 따개비와 같은 경우에는 유충의 형태로서 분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 빈칸이 포함된 사 번 문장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ll creatures are capable of some degree of blank. 모든 생명체는 어느 정도 빈칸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방금 살펴본 오 번 문장에서 아, 모든 종들은 어, 삶의 어- 특정한 어떤 단계에서 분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했는데 그 분산의 내용과 가장 밀접한 관련을 가지는 어휘는 이 번 선택지의 movement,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 내용 여섯 번째 문장을 보면 A creature must get from A to B. 어, A에서부터 B까지 생명체는 이동을 해야만 합니다. 라는 뜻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선택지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선택지 이 번 movement가 확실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생명체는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되냐면 from the place it is born, 아, 그것이 태어난 장소로부터, 예를 들면 often occupied by its parent, 그곳은 부모에 의해서 점유 종종 점유되어진 곳이고 어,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되냐면 to a place where, where 이하인 장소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It can survive, grow and reproduce. 그 생명체가 생존하고 성장하고 번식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문장, From fossils, 화석들로부터 scientists know that, 과학자들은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Even creatures like trees, 나무와 같은, 심지어 나무와 같은 생명체들도 moved, 이동을 했습니다. With surprising speed, 놀라운 속도로 during past periods of climate change, 어, 지난 기후변화의 기간 동안에 놀라운 속도로 이동을 했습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빈칸에 들어갈 내용, 생명체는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의 근거로 칠 번 문장에서 moved도 어, 함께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삼십일 번 문제 풀이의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보면 어, 오 번 문장에서 are capable of dispersal, 생명체는 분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내용과 육 번 문장에서 a creature must get, 한 생명체는 이동을 해야만 한다라는 내용, 그 다음에 어, 일곱 번째 문장에서 어, 생명체는 moved with surprising speed, 놀라운 속도로 이동을 했다라는 내용에서 어, 모두 movement, 움직임, 어, 모든 생명체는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내용으로 일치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십사 년 삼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일 번 선택지는 uh, The creatures have to move for survival. 어, 생존을 위해서 움직여야만 한다라는 내용이 어, 주제라고 정리할 수 있고 어, 내신 대비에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움이 꿈이 되는 순간 꿈으로에듀.